어서오세요. 땅꾼티비입니다. 땅꾼TV 오늘의 부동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의 매물을 소개합니다. 오늘은 경북 구미시 송정동에 위치한 저렴한 원룸 매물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구미시청, 구미역, 구미종합터미널, 구미경찰서 등 구미 주요 시설이 모두 오 분 이내 거리에 있습니다. 건물 앞쪽으로는 대단지 아파트가 있고 대형 상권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원룸들이 팔십 동 정도 모여있는 원룸 단지 안에 있습니다. 이천삼 년에 사용 승인되었으며 이 층, 삼 층, 사 층 각 사 세대 총 십이 세대입니다. 일 층은 주차장이며 십이 세대 모두 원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다리꼴 모양의 토지이며 도로를 북동쪽으로 두고 있습니다. 총매매가 삼억 이천만 원, 저렴한 매매금액이 인상적인 건물입니다. 내부 촬영을 위해 실내로 들어갑니다. 외벽은 대리석 시공, 내부는 도장 시공되어 있으며 사용 승인된 지 오랜 시간이 지나 세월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보증금 백만 원, 월 이십만 원 정도의 저렴하게 임대 중에 있습니다. 세입자들은 대부분 관공서 공무원 또는 주변 회사에 근무 중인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원룸 내부는 현관, 방, 주방 겸 발코니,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옵션은 전세대 공통, 티비, 세탁기, 냉장고, 에어컨, 가스레인지입니다. 오래된 옵션은 교체되었으나 일부 교체되지 않은 옵션은 교체가 필요합니다. 창을 많이 두어 채광이 좋습니다. 난방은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른 구조의 원룸을 촬영합니다. 현재 은행 대출 없이 전세대 월세로 임대 중이며 대출을 원하시면 일억 원 정도 대출 가능합니다. 원룸 매입 후 현 상태 그대로 저렴하게 임대하거나 리모델링 후 월세를 높게 측정해 임대할 수 있습니다. 땅꾼티비는 리모델링 공사도 함께 진행 중이며 견적 및 샘플 문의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내부 촬영을 마치고 옥상으로 향합니다. 주변 원룸 단지에 빈 토지가 없어 새롭게 건축되는 원룸 건물이 없습니다. 때문에 공실률이 다른 지역에 비해 낮으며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현장에 오시면 바로 내외부 확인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댓글이나 대표 전화로 문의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매물 촬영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땅꾼TV 총평. 구미시 송정동에 위치한 원룸 매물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주변 인프라가 좋고 매매 금액이 매우 저렴한 건물입니다. 원룸 단지 내에서도 월세를 낮게 측정하여 세입자들의 선호도가 높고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리모델링 건물로도 추천드립니다. 매물 문의 또는 촬영 문의는 일오육육 오팔일공으로 연락 바랍니다.